안녕하세요. 옥이보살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토끼띠 구월달 운세. 짜잔! 곧은 성격의 소유자분들, 어, 고집도 세지요 이분들. 어, 그거 맞다 아니다를 어, 진짜 어, 냉정하게 끊고 맺고가 확실하신 분들이고, 서른다섯 살에 어, 정, 정묘생분들, 아, 힘을 내시고, 어, 내 운이 땅속에서 솟아오르는 운이다 보니 이 하반기에 구월달부터 시작입니다. 아싸! 급한 마음을 버리고 차근차근 해서 움직이고 나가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달에는 어, 직장인들은 별 문제 없이 어, 생활할 수 있으시며 월급 인상이나 자리 변동은 있을 수 있고, 이직을 생각하고 계신 분들은 늦지 않게 좋은 소식이 있겠습니다. 대인관계에서도 좀 시끄럽고 뭐 불미스러웠던 일들이 정리해 나가시는 것도 보입니다. 대체적으로 운의, 운의 흐름이 좋으시고 재물은 부족함 없이 들어오겠습니다. 특히 사업하시고 어, 어, 하시는 분들은 계획, 계획하고 있거나 뭐 계획하시던 일들이 있으신 분들도 음, 소식이 조금 뭐 늦어지지라도 어, 뭐 이 소식도 들어오고 어, 좋은 소식 그리고 성사가 될 수 있으며, 또 이 구월달은 문서 이동이나 뭐, 어, 변동, 투자 뭐 이렇게 새롭게 시작하는 것도 좀 하실 때 좋으시나 잘 한번 또 살펴보시고 움직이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좀 급하게 움직이시면 내가 좀 아무래도 어, 좀 손해도 좀 볼 수도 있고 좀 그렇잖아요. 그죠? 근데 과한 투자는 주의하셔야 하고요. 또 이달에는 좀 투자 이런 부분은 좀 뒤로 하시고 뭐 변동 뭐 움직이고 이런 거는 어, 그렇게 나빠 보이지는 않습니다. 어, 뭐 부부 간에도 연인 간에도 약간 다툼은 있어 보입니다. 걱정이 따라올 수도 있겠습니다. 어쨌든 가정으로 신경을 좀 더 쓰시고 연인 간에도 좀 신경을 좀 더 써서 나가시는 게 더 좋고요. 어, 그리고 뭐 솔로분들은 음, 애인이 조금 기운이 약하니 다음 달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어, 음주 뭐 이런 거 좀 조심하시고, 또 이 대인관계 이제 이런 것도 뭐 풀리는 것도 있지만 내가 또 부딪히는 부분도 있다 보니까 소리가 날 수도 있으니 이런 것만 좀 조심하시면 어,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마흔여덟 살의 을묘생분들 상반기에 답답하고 깝깝한 것들이 많았습니다. 사업인이나 일반인들도 어, 그래도 구월 달에는 좀 근심 걱정이 있었던 일을 해결해 나갈 수 있는 시기가 될 수 있고요. 과한 욕심은 내지 않으셨다면은 이달은 뜻한 바를 좀 성취할 수 있는 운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금전 재물 어, 막혔던 자금이 열리기 시작하겠습니다.
왜 두드려라 그러면 문이 열릴 것이다, 이런 말이 있죠. 융통이 될 것이고 생각했던 곳에 있다면 소식도 있겠습니다. 사업인들은 계약 성사, 매출 상승할 수도 있으시고요. 특히 사업장의 변화 기운이 많아 보이시는데 이동 변동 화장 터에 손을 댈 일이 있으시거나 하실 수 있, 있으시고 또 괜찮은 운이라 어, 모든 걸 좀 추진해가 나가는 데는 무리가 좀 없으시고요. 새 사업을 하셔도 되시고 문서운은 모두 잡으셔도 좋으시고요. 부동산 운이나 뭐 투자에도 음, 괜찮아 보입니다. 직장인들도 이동 변동은 음, 부서 뭐 이동 이런 것도 보이시나 좀 수월하게 이루어지시겠고요. 어쨌든 뭐 직급 상승 뭐 이런 것도 좋아 보입니다. 어, 어, 내가 어, 묵묵히 해가 나가는 일들이 이제 내가 표출이 돼서 좋은 쪽으로 나갈 수 있는 좋은 소식이 좀 있는 달이라고도 볼 수 있고요. 가정의 자식들이 어, 어, 뭐 좀 말 안 듣고 이런 부분들도 이제 근심 걱정이 조금 사라질 것 같이 보입니다. 화합하시는 것도 보이고 어, 좋습니다. 그리고 솔로인 분들은 어, 애인도 생기겠다. 좋겠다. 어, 구월달에 옆구리 안 안전하시겠네요. 좋아라. 그리고 뭐 몸 관리 이런 거나 좀 잘하시고 내가 좀 어, 요런 거나 좀 음, 요렇게 좀 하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몸 관리 잘 하시고요. 여하튼 어, 가을이다 보니까 음식 관리, 어, 환절기다 보니까 또 감기 기운, 또 질병이 이래 도사릴 수도 있으니 요런 것만 좀 잘 하시면 행복한 구월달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십아홉의 계묘생분들, 와, 대인관계 유지가 필수일 것 같습니다. 오기가 잘하는 말이 있죠. 대인관계 좀 잘해, 잘하자 이 말을 내내 필수하죠. 오케이 하고. 구월달에는요, 경기는 힘들어도 내가 하는 일에 어, 일적인 이런 부분들이 좀 풀리고 나가시는 것, 것이 보입니다. 계획하신, 아, 발이 마름이 왜 이리 또 갑자기 다쳐. 계획하신 문서 뭐 모두 잡으셔도 좋으시고요. 뭐 당첨, 뭐 추첨, 행운의 문이 열려 있으신 분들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투자에서도 좀 이득이 뭐 크나큰 뭐 로또 일 등 이런 건 아닌데 이득을 또 있어 보이시고요. 재물운은 불어날 운이라고 보입니다. 어, 목돈도 역시 만질 수 있으며 사업인은 막힘없이 운영을 하실 수 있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동 변동, 리모델링 이래 하실 수 있는 것이 이래 보이고요. 새로운 거래처나 새로운 고객들이 늘어나는 것이 보입니다. 매출, 매출에 활력을 붙는 것이 보이고요. 직장인들도 현직에 머물며 능력을 인정받고 이직 등 훨씬 좋은 곳으로 제의를 받게 될 수 있겠습니다. 가족 간에 어, 좀 충돌을 보이나 어, 뭐 말하다 뭐 소리 소리도 막 지르고 이러겠는데 내가 봤을 때는 또 이것도 또 서로 어, 화합해서 나가시는 것이 보입니다. 사람 관계에 좀 충돌도 있으시고 하니까 이런 거 좀 조심하시고요. 보름달에 소원 한번 빌어보시고 명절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어, 옥이보살이었습니다.